안녕하세요. 사기꾼 킬러입니다. 아, 오랜만입니다. 날씨가 무척이나 춥네요, 오늘. 예, 다들 뭐 어떻게 지내시나요? 연말이라 바쁘게들 지내시죠? 예, 자랑이 아닌데 저는 어, 아직도 그냥 복지부동입니다. <laughs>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. 아, 그냥 웅크리고 있습니다. 생각만 많고. 근데 그 와중에 아, 며칠 전에 보니까 여러분 제 어, 동영상을 예전 걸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 정신 나간 변호사, 양아치 변호사 놈이 하나 있었죠. 저한테 욕하고 거짓말하고. 예, 그 인간에 대해서 제가 아, 변호사협회에 진정서를 넣은 게 거의 이 년이 넘었어요. 이 년 반 됐나? 근데 드디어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예, 결과가 그 정직 일 년이 나왔네요. 정직 일 년. 네, 이게 일 년 동안은 변호사업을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. 아, 원칙은. 근데 이 양아치는 아마 그 사실을 또 숨긴 채 의뢰인들 받아가지고 재판에는 핑계대고 안 나가고 소장 쓰고 어떤 영업활동을 이제 하겠죠. 근데 그거 나한테 걸리면 너는 이제 일 년 정직이 아니고 너는 면직된다, 영원히. 너 조심해라. 그리고 너, 어, 이제 민사소송으로 내가 너한테 걸 거야. 어, 기다려. 넌, 넌 무늬만 변호사고 <laughs> 너는 이제 개박살 터져봐라, 이 자식아. 어? 뭐 하여튼 그게 최근 들어 좀 가장 시원한 뉴스거리네요. 어, 이 양아치 변호사 새끼가 까불고 의뢰인한테 함부로 욕하고 아나무인으로 행동하다가 일 년 면직, 아, 정직이죠, 정직. 음. 내가 너 쫓아다니면서 너 영원히 면직되게 만들 수도 있다. 너, 너 조심해, 양아치 새끼. 그리고, 어, 그 재판 아직 그 충격에서 벗어나질 못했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너무나 명확히 잘못된 판결이기 때문에. 예. 근데 지금 돌아서 생각해보면요, 맨 처음에 판결, 선고가 예정됐던 날에 그 사기꾼들이 나와서 그 법정에서 막 덜덜덜덜덜 떨고 막 이게 막 숨을 막 <laughs> 뭐 이렇게 쉬던 새끼들이 그게 연기되고 나서 어, 그 다음 연기된 선고 예정일 날 나왔을 때는 아주 평온하고 편안한 표정으로 옆 재판정에 구경까지 갔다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. 어떻게 그렇게 차이가 나게 될 수가 있을까요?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첫 번째로는 이 새끼들이 그 결과를 알고 있었어요. 그 결과를 알고 있지 않고서는 도저히 그렇게 행동 못합니다. 상식적으로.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. 알고 있었다는 거는 뭐 어떤 브로커가 꼈는지 모르겠지만 판사가 오늘 선고를 어떻게 할지 선고 결과를 미리 듣고 왔다는 얘기겠죠. 참 그게 정말 가능할까? 뭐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. 근데 뭐 제가 눈으로 봤는데요. 뭐 그 직-, 직접 예전에 걔네 모습이랑 선고 연기돼서 나왔을 때 걔네 모습 보신다면 누구나 어 쟤네 너무 이상하다 이렇게 느끼셨을 거예요. 정말 그게 아니라면 두 번째로는 가능성 있는 게 걔네가 아, 마약을 처먹고 왔다든가 아니면은 우황청심원 한 배가를 처먹고 오지 않으면 그렇게 겁먹어서 땀 흘리고 숨을 <laughs> 이렇게 쉬던 애들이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음, 대화하고 옆에 재판정에 구경까지 갔다 오고 그렇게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인다? 연기된 선고 기일에는 있을 수가 없죠. 정말 갓댐입니다. 갓댐. 뭐 대한민국이 아니고 법정 뭐 이 사법체계만 보면 진짜 개한민국입니다. 개한민국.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실 것 같아요. 어쨌든, 어, 연말인데 <laughs> 그냥 별 하는 일 없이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. 뭐 조금 더 생각을 해, 하고요. 앞으로 어떻게 제가 해야 할지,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조금 더, 어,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예. 제가 원하건 원하지 않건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, 아, 예, 오늘은 이만하고 다시 나중에 뵙겠습니다. 예, 추운데 몸 건강히 잘 지내세요. 또 뵙겠습니다.